해당하는 보안여관입니다. 보안여관은 그 사실 삼십 년대에 건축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. 그 미당 서정주가 이곳에 묵으면서 그 시인부락이라는 시동인을 결성하고 어, 그 교류했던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외에도 뭐 그 이 동네에 살았던 이중섭이 서정주와 교류를 했다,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니까 아마도 이 보안여관하고 관련되지 않았을까 추정이 되고요. 사실 이 동네에 또 살고 있었던 사람 중에 한, 한 명이 이제 윤동주, 시인 윤동주가 되는데, 윤동주도 아마 같은 문인이었기 때문에 뭐 같이 교류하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앞에서 보시는 거하고 다르게 그 사실 이거 일본식 목구조 건물이고요. 일본식 목구조 건물 앞에다가 벽돌을 쌓아가지고 사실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지금 꾸며져 있는 것입니다. 그 현재는 지금 여관 영업을 하지 않고 있던 것을 그 메타로그라는 회사에서 그 예술하기 위해서 좀 인수해가지고 그 전시장으로 꾸며가지고 기존의 건물 구조라든지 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보존하는 가운데에서 이제 전시 공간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문화예술 행사를 하는데 사용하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옛날 건물을, 평범한 옛날 건물을 어떻게 그 기존 원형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현대적으로 의미를 다시 되새기면서 어, 그 용도를 찾아가는 것이 좋은지에 대한 어떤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전시하실 할 때 들어와서 내부 공간 보시면 훨씬 더 인상적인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지도에 나와 있는 경로하고 좀 약간 다르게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안쪽 골목으로 해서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안쪽 골목이다 보니까 좀 조용조용하게.